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 크리스찬이라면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확실한 방법. 하나님의 음성 정말 들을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정말 제게 말씀하실까요? 기도할 때 떠오르는 생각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일까요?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과 내 생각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혹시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신앙생활에서 가장 어려운 과제로 꼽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경험하고 확인하는 세 가지 검증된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방법들은 수천 년 동안 믿음의 선배들이 실천해온 영적 원리이며 지금 당신의 삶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일. 성경 말씀으로 분별하십시오. 하나님 음성 분별법의 핵심. 왜 말씀이 가장 중요한가? 하나님의 음성 구분법에서 가장 먼저 알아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가장 분명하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하루에도 수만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의 생각, 마귀가 심어주는 유혹의 생각, 우리 자신의 육신의 욕심. 그렇다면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말씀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 말씀이 주는 놀라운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성경은 단순한 종교 경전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생각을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실천 방법. 매일의 말씀 묵상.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은 다음과 같이 시작됩니다. 매일 성경 읽기. 하루 한 장이라도 꾸준히 읽으십시오. 말씀 묵상하기. 읽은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내 삶에 적용하십시오. 말씀 기도하기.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주님께 구하십시오. 말씀 암송하기. 중요한 구절을 외워 마음에 새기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신비한 체험이나 극적인 음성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보다 당신의 말씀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풍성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능력도 풍성해집니다. 이. 기도와 예수 동행 일기로 경험하십시오. 하나님과의 대화법. 듣는 기도의 비밀. 많은 크리스찬들이 일방적인 기도만 합니다. 내 필요를 말하고 내 소원을 구하고 기도 제목을 나열하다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으로 끝냅니다. 그러나 진정한 하나님과의 대화는 양방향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의 음성은 대부분 이렇게 임합니다. 내면의 깨달음. 갑자기 성경 구절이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평안한 확신. 어떤 결정에 대해 마음의 평안이 임합니다. 영의 생각. 평소와 다른 차원의 생각이 떠오릅니다. 세미한 음성. 조용하고 부드러운 내면의 음성을 듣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경험했던 것처럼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이 절 하나님은 세미하고 작은 소리로 말씀하십니다. 큰 바람도 지진도 불도 아닌 고요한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실천 방법. 예수 동행 일기 쓰기. 하나님의 음성을 기록하는 습관은 영적 성장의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예수 동행 일기 작성법. 조용한 시간 확보. 세상의 염려를 내려놓고 주님께만 집중하십시오. 마음을 열고 기도 주님, 제게 말씀해 주세요 라고 구하십시오. 떠오르는 생각 포착. 기도 중 떠오르는 생각, 깨달음을 주목하십시오. 즉시 기록. 받은 인상, 생각, 말씀을 바로 노트에 적으십시오. 날짜 표시. 언제 받았는지 정확히 기록하십시오. 이 기도 일기는 단순한 메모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인하는 영적 증거, 신앙의 여정을 돌아보는 신앙일지, 믿음을 강화하는 간증의 기록, 분별을 위한 검증 자료. 몇 달 후, 몇 년 후에 이 일기를 다시 읽을 때 당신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구체적으로 인도하셨는지 분명하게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삼. 목회자와 공동체로 확인하십시오. 영적 분별의 안전장치. 왜 개인의 경험만으로는 부족한가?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 이렇게 확신하며 잘못된 결정을 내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개인의 영적 체험은 소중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도 거짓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 우리 마음도 자기 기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감정은 영적 판단을 흐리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를 세우셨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보호하는 영적 안전장치입니다. 실천 방법 일. 목회자의 영적 지도. 영적 분별을 구하는 법. 겸손한 자세. 제가 이런 깨달음을 받았는데 확인해 주시겠습니까? 말씀과 함께 제시. 받은 생각과 관련된 성경 구절을 함께 나누십시오. 조언 경청. 목회자의 의견을 열린 마음으로 들으십시오. 시간 가지기. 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기도하며 기다리십시오. 말씀 해석 훈련을 받은 목회자는 당신이 받은 인상이 성경의 전체 맥락과 일치하는지 검증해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약함이 아니라 영적 지혜입니다. 실천 방법 이. 신앙 공동체의 확인. 진정한 하나님의 음성에는 특별한 특징이 있습니다. 공동체의 동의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공동체 확인 원리. 같은 성령을 받은 성도들은 같은 감동을 받습니다. 가족, 소그룹, 교우들도 비슷한 확신을 갖게 됩니다. 여러 사람의 입을 통해 확증됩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 위험 신호. 만약 당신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주장하고 주변의 모든 신앙 있는 사람들이 반대한다면 그것은 재고해야 할 강력한 신호입니다. 하나님의 음성 이제 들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의 음성 듣는 방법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핵심 요약. 성경 말씀으로 분별. 말씀 묵상과 기도로 분별력을 키우십시오. 기도와 기록으로 경험. 예수 동행 일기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포착하십시오. 공동체로 확인. 목회자와 성도들을 통해 검증 받으십시오. 이 세 가지는 분리된 단계가 아니라 유기적으로 연결된 하나의 과정입니다. 말씀으로 분별하고, 기도로 경험하며, 공동체로 확인할 때 당신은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하나님의 음성 듣기 실천 체크리스트. 매일 성경 한 장 읽기 시작하기. 예수 동행 일기장 준비하기. 조용한 기도 시간 확보하기. 신뢰할 수 있는 목회자와 대화 나누기. 소그룹이나 신앙 공동체에 참여하기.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의 음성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며 참된 평안을 줄 것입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당신도 주님의 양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복된 삶을 시작하십시오.